향수 뿌리는 남자, 호감부터 생기죠? 남성분들 간혹 소개팅 비호감으로 냄새나는 남자가 꼽힌다는 거 아시나요? 후각은 생각보다 본능적인 감각입니다. 담배, 커피 때문에 생긴 입냄새, 빨래 덜 마른 냄새, 땀 냄새, 이런 것들 때문에 이상형의 여성분이 싫어하신다면 너무 슬픈 일이죠. 청결, 기본만 지켜도 상대에게 깔끔하고 관리하는 남자로 보이실 수 있습니다. 소개팅 날 샤워할 때 귀와 얼굴을 꼼꼼히 씻어서 다른 냄새가 나지 않도록 신경 써보세요. 담배, 커피는 하루 금지! 양치를 할 때에는 혀까지 깔끔하게 닦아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. 깨끗이 씻은 뒤에 잘 마른 옷으로 갈아입는 것. 부담스럽지 않다면 가벼운 향의 향수로 마무리해보는 건 어떨까요?